제 노래 중에 가장 리메이크하고 싶은 노래예요. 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하고의 편곡이 조금 약간 어긋나 있는 노래예요.
주담도.
네. 지금도 그 노래는 기회가 닿으면 잘 불러서 리메이크하고 싶어요. 피아노 하나에. 그 노래 제 개인적으로 되게 은혜 많이 받은 노래고. 조수아 하면은 또 하나 열매를 바라시며 이겠죠?
그 전에 이 음원이 발표된 적이 없어요?
아무래도.
이 곡은.
네네네. 제가 원조입니다. <laughs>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처럼 너무 많아서 사실 이것도 어떤
네. 그쵸. 네. 제가 2002년도에 발표했고요. 이 노래는 그전에는 그냥 사람들이 그냥 악보로 불렀던 노래였고, 이제 음원으로 부른 건 제가 불렀고, 구전될 만큼 역사가 깊은 노래는 아니고, 설경욱 씨가 대학교 때 만든 노래고, 이제 이민섭 씨의 후배죠.
구전되듯이. <laughs> 그렇죠.
대학 후배. 네.
서로 알고 계세요? 서로 그분.
네, 같은 신학과. 네, 같은 신학과 후배.
같은 신학과.
네네네. 그래서 이민섭 씨, 지금 두 분 다 목사님이신데, 네, 이 목사님이 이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부를 때 그 노래를 듣고 설경욱 씨가 답가로 만든 거죠.
그렇죠. 답같이.
그런 사연이 있는 노래이고, 그런 사연은 제가 나중에 알게 되었고, 어느 그 청년 회장님께서 헌신예배 한다고 저한테 특송을 저한테 두 곡을 부탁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러 갔는데 교회는 큰데 사람은 없고 분위기는 되게 맹숭맹숭하고 사람들은 떨어져 앉아 있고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예배 전에 그 청년 회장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미안하다고. 저희 교회가 지금 싸움이 나서 목사님도 안 계시고 어른들도 많이 나가시고 되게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초대해서 너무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상황에 청년들이 마음을 다잡기 위해 한 헌신 예배였으니까 되게 의미 있었고, 그래서 저는 되게 가슴 아픈 채로 특송을 불렀고, 그 다음에 이제 헌금 시간에 청년들 한 열댓 명이 나와서 특송을 했어요. 헌금송. 헌금송을 했던 노래가 이 노래였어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그러니까 저는 그 모든 상황들이 되게 이렇게 머리에 망치로 때려 맞는 듯한 느낌이었고, 왜냐하면 이렇게 교회를 난장을 만들어 놓은 어른들한테 우리 청년들이 막 감사해요, 고마워요, 손 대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어이도 없었지만 노래가 끝날 때쯤에는 이제 우리의 표현으로는 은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오늘 너희들 때문에 은혜 받았다 이야기하고, 제가 그때 이제 3집 만들고 있었을 때였어요. 선곡 다 끝났었을 상황이었는데, 혹시 이제 <laughs> 좀 미안하지만 노래를 너무 못 불렀거든요. 그리고 반주도 엉성했고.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제가 누가 만들었냐고 물어봤어요. 또 자기네들 만든 거 아니고 그냥 인터넷에 굴러다니는 악보에서 찾은 거다. 그래서 제가 악보를 받아와서 저희 이제 김지영 씨라고 프로듀서 하시는 분한테 선곡 다 끝났지만 나 이 노래를 부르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한 2, 3개월 동안 그 작곡자를 찾느라고 애먹었죠. 근데 이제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이민섭 씨 통해서 설경옥 씨를 만나게 되었고, 설경옥 씨한테 이제 이만저만 이야기를 했고, 좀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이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못 쓴다고.
왜?
그 어떤 여자 듀엣이 지금 음반을 작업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그래서 아, 그런 사연이 있구나. 그럼 알았다고. 왜냐하면 나도 이미 선곡이 끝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알겠다고 쉽게 포기를 했는데 한 며칠 지나고 나서 설경옥 씨가 전화가 왔어요. 그 팀들 음반이 무기한으로 연기가 됐대요. 그래서 먼저 쓰시라고 해서 제가 음반을 수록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이제 저도 최선을 다해 만들겠다 약속하고 이제 음악 작업을 할 때 이제 설경옥 씨가 녹음실에서 와서 뭐 김밥 떡볶이 사가지고 와서 같이 또 그날 이야기도 좀 나누고 이제 그러면서 이 노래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는 설경옥 씨 통해서 듣게 된 거죠. 네, 이제 그 선배 노래 듣고 네네 그랬다. 많은 찬양 사역자들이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잘하고 있나? 그런 질문들 하잖아요, 스스로. 근데 특히 이제 저희는 어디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저는 질문을 해요. 이제 그만할 때 되지 않았나? <laughs> 여기까지인가? 한계를 느낄 때는 여기까지인가? 그런 경우들이 모르겠어요. 저는 되게 자주 왔거든요. 이제 여기까지인가? 끝인가? 그만해야 되나? 이런 질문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상하게 꼭 그럴 때마다 누군가가 나타나서 저에게 은혜 받았다, 노래해달라, 이런 메시지를 많이 많이 남겼어요. 심지어는 이런 경험도 있어요. 되게 웃긴데 아침에 기독교 방송 무슨 라디오를 틀어놓고 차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낙서를 하고 있었어요. 나는 언제까지 찬양사역을 할 수 있는가 막 이런 거 낙서를 막 하면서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라디오에서 제 노래가 나오는 거야. <laughs> 제 노래가 막 나오면서 그러니까 제 노래가 나오니까 막 이렇게 듣다가 노래가 끝나니까 이제 그 신청하신 분의 사연이 나올 거 아니에요.
와. 예.
그 사연이 또 뭐 그런 내용이에요. 아, 조수아 씨 무슨 노래를 때문에 조수아 씨 뭐 이런 노래들이 뭐 더 듣고 싶다 막 이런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많은 일들 중에 좀 이렇게 큼지막한 사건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가장 최근의 것은 작년에 제가 이제 굿네이버스라는 NGO 단체에서 나눔 대사로 지금 11년째 함께하고 있는데 나눔 콘서트 끝나고 어떤 여자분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으셨어요.
예.
근데 제 손 안에 그 주보 귀퉁이가 찢겨져가지고 뭘 반 접어서 뭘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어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손을 잡으시면서 이따가 혼자 계실 때 읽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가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머니에 넣고 차에 가서 이제 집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서 열어봤어요. 그분이 제가 페이스북에도 이걸 남긴 것 같은데 죽고 싶은 마음이 있었대요. 그런데 오늘 함께한 시간 때문에 이제 살게 됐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 이상으로는 제가 하는 일에 그 어떤 보람, 어떤 돈으로도 값어치를 따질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해요. 생계도 있죠. 네, 생계도 있어요. 저희는 이제 월급쟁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또 생각도 많아지고, 네, 그러니까 멋있게 이야기하면 텐트 메이커인데, <laughs> 후회도 하고 <laughs> 쉽지 않구나.
맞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어렸을 때 아르바이트 몇 번 했지만 그게 사회생활이 다는 아니잖아요. 제가 이걸 하면서 얼마나 많은, 우리 평신도들이 치열하게 살고 계시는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또 자영업 하시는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힘겹게 일을 하고 계시며 또 그런 분들의 헌신이 한국 교회를 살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라도 허투루 할 수 없고, 저는 여기서 진정한 삶을 배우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행정적인 분, 내가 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올바르게 세금을 내고 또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를 여기 와서 그간엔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 세무서에 가서 이게 검정 게 글씨고 하얀 게 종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제가 이렇게까지 하면서도 아, 내가 진짜 이제서야 삶을 배우고 있구나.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솔직히 마이크 잡으면 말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10년, 20년 지나서 말을 많이 했는데 이 일을 시작하면서는 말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내가 저분들 앞에서 할 이야기가 없다. 나보다 간증거리들이 100만 배는 많으신 분들 앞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노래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고, 내 이야기가 아니라 이 노래가 담고 있는 힘. 그래서 제가 앞으로 부르고 싶은 노래들이 조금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발표되지 않는 수많은 오래된 복음성가들을, 찬송가들을 제 시각에서 재해석해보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클래식이라면 클래식이겠죠. 제가 그걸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거보다, 창작물보다 제가 그걸 더 잘하는 것 같고, 그 예전에 있는 곡들이 담고 있는 가사 전달이나 가사에 대한 이해가 제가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예. 어,
옛날에는 잘 안 됐고, 사실 솔직히 요즘 나오는 이제 노래들 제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렵죠.
그러니까 되게 세대 차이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해보고 싶은 작업들이 그렇게 오래된 노래들을 재해석해보는, 그러니까 왜 이제 클래식에서 뭐 베토벤, 모차르트의 작품들을 많은 연주자들이 각자의 철학으로 재해석하잖아요.
예.
그런 작업들처럼 우리 쪽에도 그렇게 멋진 노래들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죽을 때까지 해도 다 못할 것 같아요.
음.
네, 그 작업들을 좀 해나가고 싶어요. 뭐 그러다가 좋은 창작곡을 만나면 또 발표할 수 있는 거고, 지금은 그런 생각을 이렇게 갖고 있고, 이제 곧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는 노래도 제가 찬송가를 좀, 네. 기도 제목은 건강이죠. 네.
뭐 지금 안 좋은 데가 있으세요?
이제 뭐 예전에 비해 살이 많이 쪄가지고 <laughs> 관절도 안 좋고 <laughs> 손가락 마디도 안 좋고.
음. 우리 이모님들 멘트가 너무.
네, 이모님들 병이란 뭐 간단하지만 아무튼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걸 하고 싶어도 건강이 없으면 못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건강, 지금 이제 건강한데 그래도 아프지 않도록 가족들도 건강했으면 좋겠고, 제 주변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